자, 여러분, 오늘 같이 볼 캐릭터는 명조의 바보 담당은 아니지만 바보털이 있는 감심이에요. 여러분들도 많이 알다시피 감심은요, 다재다능하다 이런 평가도 많이 받는 캐릭터인데요. 반대로 모든 부분이 애매하다 라는 평가도 동시에 받고 있는 캐릭터죠. 근데 요즘 감심은요, 퀵스왑의 발견과 함께 티어표에서 떡상한 캐릭터예요. 그럼 이 감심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들부터 보겠습니다.
자신을 아는 자는 모든 게 다 밝아.
우선요, 기류 캐릭터로 육각형 캐릭터라고 볼 수 있는데요. 딜러로 쓴다면 딜러로, 서브 딜러로 쓴다면 서브 딜러로, 심지어 서포터로 쓴다면 서포터로까지 활약할 수 있는 캐릭터기도 합니다. 다만 모든 부분에서 우수한 능력을 보여주는 건 아니기 때문에 약간 적당한 성능, 이 정도 성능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감심의 평가가 엇갈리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요즘은 이 퀵스왑 메타의 발견과 우수한 몹몰이 능력 때문에 현재 감심은 탑 컨텐츠에서 특히 이, 삼 층에서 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우선 감심의 일반 공격인데요. 감심의 기본 공격은 사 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특별한 건 없는데 체력바 위에 보시면 게이지가 보이시죠? 이 게이지를 이제 기라고 부를 건데요. 기라는 게이지가 공격을 하면은 채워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쳐볼까요? 이 평타에선요, 좀 특별한 건 없고요. 단순히 공격을 하면은 기가 채워진다. 이 부분만 알고 넘어가시면 돼요. 강공격 또한 마찬가지인데요. 정말 특별한, 특별한 건 없고요. 그냥 스태미나를 소모해서 강공격 피해를 준다. 이것뿐이에요. 대신에 공격을 명중 시에는 기를 획득한다. 이것만 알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공명 스킬인데요. 감심의 공명 스킬은 좀 특이한데 일종의 반격기예요. 그러니까 적의 공격을 무적인 상태로 막아내고요. 적에게 반격을 가하는 건데 당연히 이 또한 적에게 피해를 입히면 기를 회복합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상태로 있는데요. 이때 공격을 하면은 기가 회복됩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알아두시면 좋은 팁이 있어요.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감심의 공명 스킬을 꾹 누른 다음에 그 다음에 교체 캔슬을 사용해주면 감심은 이 반격기 자세로 남아있다는 거 알고 있었나요? 이 상태로 남아있고요. 몬스터의 어그로도 감심한테 가기 때문에 우리는 그동안 다른 캐릭터로 조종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감심은 반격기 이제 뭐 사용 시간 다 됐다 또는 반격을 마친 다음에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엔 공명회로입니다. 공명회로는요, 기를 모아서 적에게 데미지를 입히고요. 아군에게 쉴드를 부여해주죠. 이 기를 축적하는 시간은요, 경직 저항력도 증가되고요. 감심에 받는 피해가 오십 퍼센트 감소됩니다. 심지어 타종 거북이랑 함께 사용한다면 받는 피해가 백 퍼센트 감소되겠죠.
이 기 같은 경우는요, 축적 시간에 따라 가지고 소주천 미만, 소주천, 대주천 내, 대주천 외 이렇게 총 네 가지로 나누어지고요. 실드 또한 총 사 단계에 걸쳐 획득하게 됩니다. 이 실드가 지속되는 동안은요, 아군은 육 초당 한 번의 체력 회복도 가능하고요. 현재 감심 메타에선요, 가장 핫한 게 이제 퀵스왑 메타잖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 소주천 미만이나 소주천, 즉 일, 이 단계에서 끊어주는 방식을 이용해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때 끊어버리는 거예요. 이런 방법이 있고요. 이걸 무, 어, 무조건 이렇게 할 필요는 없긴 합니다. 그냥 끝까지 대주천 외까지 사용하는 방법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가장 강력한 데미지와 많은 실드량을 획득할 수 있어요. 끝까지 사용하면 이런 식인데 이게 좀 시간이 오래 걸리죠. 이러다 보니까 감심에 대한 평가가 좀 나뉘기도 했던 거고요. 특히나 국내에서 평가가 박, 어, 박한 이유가 이거였어요. 허우적거리는 게 싫다, 이런 이야기가 상당히 많았죠. 감심의 공명 해방은요, 가장 중요한 특징이 바로 몹몰이 기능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명조에는 몹몰이 기능 있는 캐릭터가 별로 없거든요. 그 중에서도 감심이 가장 몹몰이 기능이 뛰어납니다. 물론 막 엄청나진 않은데 그나마 뛰어난 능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현재 감심은 탑 컨텐츠에서 이 층, 삼 층의 요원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는 편이에요. 자, 그럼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게 몹을 모으는 기능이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감심의 반주 스킬은요, 공명 해방 피해 증가 부스트를 가지고 있는데요. 실제로 그러다 보니까 감심 같은 경우는 서포터나 서브 딜러로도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아군에게 버프를 주는 매력적인 반주 스킬이니까 공명 해방 피해가 많은 캐릭터와는 당연히 상당히 잘 어울리겠죠. 그리고 스킬 찍는 우선순위 또한 사용법에 좀 다, 달라져요. 아까 말했다시피 감심은 여러가지 사용법이 있다고 했잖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딜러 위주의 감심을 고려하신다면 공명 회로를 먼저 찍어주고 그 다음 공명 해방, 일반 공격, 공명 스킬 순으로 추천되고 있고요. 서포터 위주의 감심을 고려하신다면 공명 해방, 공명 스킬, 공명 회로, 일반 공격 순으로 찍어주는 걸 추천합니다. 이제 에코 또한 감심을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따라 좀 달라지는데요. 메인 딜러 감심 같은 경우는 주로 요 기류 세트를 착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서브 딜러 같은 경우는 어, 주로 구름 세트를 많이 착용해주고요. 최근에 핫한 서포터 감심 같은 경우는 찬란한 광희 세트까지 착용되고 있어요. 물론 이렇게 세트를 주는 걸로 포지션을 구분하는 건 아니긴 한데요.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사용한다는 거 대충 기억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감심 같은 경우는 몹몰이 요원으로 사용하지 않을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공명 효율을 백오십 정도 추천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께서 감심을 서포터나 서브 딜러로 또는 몹몰이 요원으로 사용하겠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공명 효율 백팔십 이상을 추천합니다. 그 감심의 무기 또한 감심의 사용법에 따라 또 달라집니다. 당연히 딜러로 사용하는 경우에는 요 오성 상시 건갑인 물결의 파동이 가장 좋고요. 만약에 나는 감심을 반주 셔틀로 사용하겠다 이러신 분들은 바람의 악센트가 추천됩니다. 또한 광휘 버프를 이용한 서포터 감심 같은 경우에는요, 이건 영상에서도 올렸었는데 삼성 건갑인 원능의 건갑이 추천되고 있어요. 그럼 감심은 어떤 캐릭터와 잘 어울리냐 라고 물으신다면 저는 거의 대부분이요 라고 말하고 싶네요. 감심이 여러가지 역할을 수행 가능한 만큼 다른 캐릭터랑도 되게 유동적으로 잘 어울리는 캐릭터거든요. 근데 개인적으론 굳이 꼽자면은 이 퀵스왑 메타에 주로 사용할 것을 추천합니다. 앙코 음림 감심 조합도 있고요. 인랑자 음림 감심과 같은 조합이 상당히 잘 어울려요. 그 외에도 다른 파티 조합과 함께 탑 이에서 삼 층 컨텐츠에서 몹몰이 요원으로 현재 주로 사용되고 있고요. 이, 삼 층이 또 너무 쉽다 보니까 감심을 딜러로 간 다음에 이, 삼 층을 감심 하나로 깨는 방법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감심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감심은 이렇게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는 캐릭터여서 정말 다재다능한 역할을 수행 중인 캐릭터입니다. 개인적으로 제일 메리트 있는 부분은 바로 감심의 공명 해방의 몹몰이 기능이 아닐까 해요. 막 몹몰이가 진짜 옆집 게임처럼 <gasps> 우와 미친듯이 넓다 이런 건 아니지만 지금 몹몰이가 귀한 명조에서는 훌륭한 몹몰이 요원이 아닌가 싶네요. 여러분의 사용법에 따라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만큼 한번 감심을 여러분의 입맛에 맞게 키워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자신을 아는 자는 모든 게 다 밝아.
정보가 유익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